네, 오늘은 1년간 식초를 100병 마시면 생기는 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피부가 맑아지기 시작하고 혈당이 빠르게 안정되면서 체중 감량이 아주 쉬워지고 만성 피로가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지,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식초를 먹어야 되는지 선정 기준 3가지 알려드리고, 그냥 마트에서 파는 그 사과 식초 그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속 쓰린 사람은 어떻게 마시면 좋은지 평생 써먹는 꿀팁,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체적인 식초물 복용법과 언제 마시면 가장 좋은지 타이밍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얼굴 근처에 식초가 너무 많으니까 좀 치우고 갈게요. 네, 우선 첫 번째로 어떤 식초를 먹어야 되는지부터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아주 중요한 것만. 우리가 뭐 마트에 가거나 하면은 이 식초들이 많이 진열돼 있잖아요. 뭐 진열대 플라스틱 병에 담겨서 아주 깨끗하게 담겨서 많이 팔기도 하고 할 텐데, 사실 그런 식초는 이런 apple cider vinegar, 유기농 사과 식초라고 하는 식초보다도 효능이 많이 떨어져요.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깨끗한 정제된 완전히 이 유기농 사과 식초 안에만 든 이런 초모균이 있죠. 초모균 둥둥 떠다니는 거. 애사비에는 이렇게 있는데 그런 전부 다 살균 처리를 해버린 정제된 사과 식초에는 그런 우리 몸에 유익한 균들이 전혀 없어요. 그냥 아세트산 뿐이에요. 내용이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쉬운 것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식초를 드신다고 하더라도 어떤 마트에서 파는 일반적인 식초보다도 구독자분들은 이제 좀 지겹다고 생각하실 만큼 추천드리는 것이기도 한데, 이런 apple cider vinegar 유기농 사과 식초라는 거를 구매하셔서 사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선정 기준은 간단해요. 앞에 겉표지를 보시면 로우, 그리고 unfiltered, 그리고 with mother, 그리고 유기농, 이 네 가지 정도를 확인해 보시면 돼요. 이 네 가지 중 한 가지라도 빠져 있으면 조금 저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게, 어떤 유튜버 분께서는 식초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모든 균들을 다 제거하기 때문에 일반 식초나 그냥 이런 애사비나 똑같다, 뭐 애사비는 비싸기만 한 어떤 뭐 별로 그런 거다라고 <laughs> 표현하시기도 했는데, 사실 그게 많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옳지 않은 주장이에요. 이런 로우, 우리가 날것이라고 표현된 것은 장내 환경을 아주 깨끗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유익균들이 다 살아있다는 의미예요. 또 with mother, 이것도 초모균, mother, 초모균이라는 균들이 다 살아있다는 의미이고, unfiltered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떤 정제 과정을 거치지 않았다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기농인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유기농. 그러니까 220만 구독자가 넘는 신사임당이라는 채널과 더불어서 떠먹여주는 TV 이런 다른 채널에 나가서도 매번 말씀드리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유기농 제품을 먹느냐 먹지 않느냐는 사실 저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해요.
건강한 자세가 아니거든요.
유기농을 먹는다는 건 저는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냐면, 내가 적어도 돈 주고 농약은 안 먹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먹고 있어요. 우리 몸에 농약이 아주 한 방울이라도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우리 몸이 완전히 다 상하고 죽음에까지 이를 수 있겠죠. 근데 그런 농약들이 겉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냥 유기농이 아닌 것들을 계속 드시게 되다 보면 하나하나 다 축적이 돼요. 우리 몸에서 간이 해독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농약이라는 물질 자체가. 그래서 저는 유기농인 걸 반드시 추천드리고, 구매하신다고 하더라도 이런 유기농 마크가 달려있고 이런 양질의 유기농 사과식초를 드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근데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어요. 이거 유기농 사과식초 애사비 다른 유튜버분은 어떤 뭐 입증된 근거가 없다던데요. 근거 보여드릴게요. 제 채널에서는 항상 그렇다시피 저는 그냥 제가 뇌피셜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해외 유명한 기능의학 의사분들, 세계에서 가장 공부를 많이 하고 가장 믿을만한 공신력 있는 분들의 근거, 한국말로 듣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리는 것이에요. 제가 알려드린 이 선정 기준들 조금 복잡하고 기억하기 어려우실 수 있기 때문에 제 아래 고정 댓글에 다 정리해놨거든요. 참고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마셔야 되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구체적인 용량 그리고 속 쓰린 사람들은 어떻게 마셔야 되는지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다른 유튜버 분들이 뭐 알려주거나 그런 내용이 전혀 아닐 겁니다. 용량부터 알려드리면 우선 이런 물컵에 200ml 정도를 찬물로 타서 아빠 숟갈 한 숟갈 정도를 타서 넣어주셔서 쭉 마셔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 뭐 다 마신 게 몇 병이 넘어서 이렇게 다 빈 병인데, 그러면 그냥 수시로 마시면 되나요? 언제 마시나요? 식중 혹은 식후 20분 안쪽으로 마셔주셔서 이 애사비에만 들어있는 아세트산 그리고 유기산들이 음식물과 섞일 수 있도록 작용해줄 수 있도록 마셔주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들었을 때는 식전이 가장 좋다던데요? 네, 맞아요. 내가 밥을 12시에 먹는다면 11시 40분 정도에 이 애사비 식초물을 한 잔 쭉 들이켜 마셔주시고 식사를 하게 되시면 우리 위장에 이미 아세트산과 몸에 이로운 유익균, 이 효모균이 위장 안에 섞여서 음식물이 들어왔을 때 탄수화물이나 당류 같은 혈당을 확 올리는 음식들이 들어왔을 때 아밀레이스 같은 소화효소의 작용을 늦춰주는 효과를 줘서, 그래서 식전에 마시는 게 가장 좋긴 해요. 근데 제가 항상 추천드리는 식중 혹은 식후에 마시는 걸 왜 계속 말씀을 드리냐면, 이 애사비 식초가 식초, 산성을 가진 물질이다 보니까 위장 상태가 안 좋거나 평소에 너무 매운 음식을 많이 드셔서 위장이 좀 깎여져 있는 분들은 마셨을 때 속이 쓰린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식중 혹은 식후에 드셔주셔서 우리 위장 안에 음식물이 있을 때 마시게 되면 훨씬 더 그런 현상이 덜 하기 때문에 식중 혹은 식후를 추천드리는 거고요. 여기서 의문이 드실 거예요. 저는 이거 식후에 먹어도 좀 속 쓰리고 해서 못 마시겠던데요 라는 분들은 대안 드릴게요. 두 가지 정도 되는 아주 평생 써먹는 애사비 복용법이에요. 첫 번째로 이 농도 있죠. 농도를 제가 200ml의 아빠 숟갈 한 숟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200ml가 아니라 250ml의 아빠 숟갈 반 숟갈로 넣어서 농도를 아주 옅게 해서 드셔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 그냥 200ml에다가 식초를 이렇게 그냥 러프하게 따라서 넣어요. 한 숟갈, 두 숟갈 그런 거 재지도 않고 살짝 진하게 타서, 상큼하고 아주 달달한데 실제로 당류는 전혀 없어요. 달달하다는 거 그냥 제 표현이고, 저 같은 경우도 위장 상태가 괜찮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진하게 마셔주셔도 괜찮지만 농도를 옅게 해서 마셔주시게 되면 훨씬 더 속이 쓰리거나 그런 일이 잘 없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농도를 아무리 옅게 해도 저는 쓰리던데요 라는 분들은 제가 추천드리는 건 애사비 농도를 물 300에다가 아빠 숟갈 반의 반 숟갈, 4분의 1 숟갈 정도로 아주 옅게 해서 식후에 드셔주시되, 동시에 제가 항상 추천드리는 이런 기버터 있죠? 기버터, 양질의 지방, 우리 몸에 해로운 유당을 완전히 제거해낸 기버터를 식사 중간중간에 같이 먹어주시면서 우리 위장 안에 기름기, 위장을 보호해줄 수 있는 기름기를 많이 세팅해 놓으신 다음에 드셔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기버터요? 이거 동물성 지방 아닌가요? 포화지방 높지 않나요? 몸에 안 좋지 않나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는데요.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이게 거의 입이 닳도록 얘기하고 있는데, 포화지방과 동물성 지방은 사람 몸에 이롭고 전혀 혈관에 끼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아주 오래된 지식에 근거해서 뭐 포화지방은 몸에 안 좋다, 고지혈증을 유발한다, 그런 의사 권위자분들의 오래된 낡은 주장을 믿지 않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근거 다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우리 몸에 지방을 세팅해 놓게 되면 사과 식초가 몸에 들어왔을 때 혈당을 안정시켜주고 염증을 제거해줄 수 있는 장내 환경, 위장 환경이 세팅이 되니까 좀 더 편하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좋아요. 그러면 여기 세 번째로 레몬수랑은 다른 게 뭔가요? 라는 의문이 많이, 질문도 많이 주시고 해서 답변 드리면, 저도 이 레몬수를 마시기 때문에 살짝 보여드리면, 레몬수도 애사비랑 마찬가지로 산성을 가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혈당을 낮춰주고 염증을 제거해주는 역할도 해요. 이것도 레몬수도 정말 좋아요. 근데 만약에 내가 혈당에 이슈가 있고 평소에 너무 피곤하고 다크서클이 내려온다, 피부에 자꾸 뭐가 난다, 염증이 생긴다 라고 하는 분들은 나의 목적이 그것들을 완화하고 훨씬 더 좀 삶의 질을 높이고 싶다라는 게 목적이시라면 이 애사비 식초물을 몇 개 해서라도 평소에 매 끼니마다 식후에 마셔주시는 게 훨씬 더 이로우실 거예요. 레몬수도 괜찮아요. 목적이 조금 달라요. 얘는 항산화 기능이 훨씬 더 센데 얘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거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혈당 안정시키는 역할이 훨씬 좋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런 애사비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이 애사비는 데니그리스라고 하는 애사비이고, 제가 이번에 이 데니그리스 측 유통해주시는 담당자분께 직접 연락을 드렸어요. 저는 실제로 이 애사비, 데니그리스 애사비를 1년 동안 정말 많이 먹어왔어요. 이거 수십 병이 지금 쌓여있는데, 저는 제가 추천드리고 이게 좋다라고 하는 것들은 실제로 먹어봤고 효과를 봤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거 전부 다 그래요. 제 채널에서 전부 다. 뭐 광고비 뭐 얼마 준다고 해서 제가 그거 받아서 먹지도 않는데 좋다고 소개드리거나 그런 거 진짜 맹세컨대 단 하나도 없어요. 저는 원래 성격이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런 건데, 그래서 제가 이 데니그리스 측에 직접 연락을 드려서 이 구독자분들께 조금 더 저렴하게 드릴 수 없냐 제안을 드렸고, 감사하게도 성사가 돼서 8월 15일부터 8월 18일, 8월 15일이면은 금요일이죠. 금, 토, 일, 월, 월요일까지 제가 구매했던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이 애사비, 양질의 애사비를 구매하실 수 있도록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뒀어요. 근데 이게 너무 낮은 가격으로 받아오다 보니까 그렇게 막 1000병, 2000병 한 번에 많이 드릴 수가 없고 200개까지만 이 수량이 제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이 가능하면 뭐 유튜브에 많이 퍼지거나 그러지 않기를 원하고, 제 구독자분들, 평소에 부족한 저를 믿고 지켜봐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만 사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 수량이 한정돼 있어서 그래요. 아래 고정 댓글에 들어가시면 데니그리스를 공식으로 유통하는 네이버 스토어가 뜰 거예요. 이서울 곱하기 데니그리스 해서 이 가격은 지금 현 시점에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싸게 가져온 거니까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 어디 소문내거나 그러지 말아주세요. 네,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준비한 거니까요. 그래서 엊그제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저와 실시간으로 소통했던 감사한 구독자분들께서도 이 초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있죠? 선물 준비했다고 이거예요. 네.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내가 어떤 건강 문제를 해결하거나 혈당이 너무 높아, 아니면 만성 피로가 있어, 간이 안 좋아, 신장이 안 좋아, 전부 다 어떤 약을 먹어서 해결이 되거나 의약품을 먹어서 내가 그것만 겉으로 생각했을 땐, 잠깐 생각했을 땐 그 약을 먹어서 그 증상만 치료하면 뭔가 해결이 될 것 같고 그렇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럴 수가 없어요.
비유를 들자면 그런 거예요. 도로에 이렇게 크랙이 가 있어요. 이 자동차 다니는 도로 있죠? 거기에 금이 가 있으면 그 금이 겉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얕게 보이겠지만 사실 자세하게 살펴보면 우리 물이 흐르는 수도관부터 배수관, 뭐 하수관까지 전부 다 연결돼 있잖아요. 거기까지 금이 가 있는 경우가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그 파손된 도로를 그냥 두면은 수도관이 터지고 하수관이 터지기 때문에 오물이 나오고 물이 나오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건데, 의약품이라는 거는 비유를 들자면 그 도로를 그냥 시멘트 덮어서 겉으로 보이지만 않게끔, 깨진 거 보이지만 않게끔 덮어주는 용도예요. 증상만 치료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제가 항상 추구하고 알려드리고 이렇게 많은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는 거는 근본적으로 음식, 우리가 먹는 매일 하루 한 끼에서 많게는 세 끼, 네 끼까지도 먹는 가장 몸에 많이 들어오는 음식을 바꿔서 근본적으로 우리 장내 환경을 바꾸고 우리 몸 상태를 전체적으로 변화시켜서 치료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유튜브에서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다시 도로로 비유를 들면 이 안쪽 터진 하수관을 새 걸로 교체하고 수도관을 교체하고 안쪽까지 다시 차근차근 새 아스팔트로 교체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그냥 단순히 뭐 살 빼려면 위고비 먹어라, 뭐 삭센다 먹어라, 그러면은 식욕이 줄어드니까 살 빠진다 라고 하는 아주 빠르고 쉽고 근데 동시에 비싸기만 하는 그런 처방, 그런 것들을 제가 추구하는 게 아니라 조금 오래 걸리고 살짝 어려울 수 있지만 먹는 음식부터 바꾸고 내가 식습관부터 바꾸고 그러다 보면은 저의 과거 모습부터 이렇게 매일 보여드리고 하는, 저는 과거에 이랬던 사람인데 지금 나름대로 괜찮은 피부를 가지고 건강한 몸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가 이런 식습관들을 하나하나 바꿨기 때문이라고 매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열변을 토하는 이유가 이런 어떤 의약품만 먹어서 해결될 것 같고, 어떤 내 혈당 문제가 있으면 혈당약 먹으면 될 것 같고, 뭐 콜레스테롤 문제가 있으면 콜레스테롤 낮추는 약 먹으면 해결될 것 같고, 그렇지만 그게 전혀 아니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내가 당뇨가 있다고 해서 인슐린 주사를 맞거나 그런 것들이 이제 당뇨 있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그게 해결이 안 되잖아요. 그냥 매일 맞아요. 매일. 내가 거의 10년, 20년을 맞아도 해결이 안 돼. 근데 내 자연적으로 내 몸이 자연스럽게 혈당을 처리할 수 있고 내 몸이 자연스럽게 염증을 제거할 수 있도록 먹는 음식부터 바꿔주시게 되면 그때부터 근본적인 해결이 일어나게 되고 약을 먹지 않아도 되는 내 몸 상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사실 그게 정상적인 거예요. 자연스러운 거고. 옛날에는 그런 어떤 독한 의약품 같은 게 있었을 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시간과 에너지 그리고 노력을 들여서 이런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제가 구매했던 이 고정 댓글에 있는 이 데니그리스를 구매하지 않으셔도 괜찮고, 앞서 알려드린 선정 기준 있잖아요. 그것들에 부합하는 거라면 뭐 쿠팡에서 구매하시거나 뭐 어떤 다른 데서 구매하시거나 나중에 구매하시거나 다 괜찮아요. 괜찮으니까 꼭 이런 애사비 식초물을 식중 혹은 식후에 드셔주시면서 내 혈당 관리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올리는데 많이 유용하실 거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불필요한 약물, 시술, 수술 그런 거 없이 자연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제 유튜브에서 이렇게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같이 매주 건강해지실 분들은 구독해주시면 자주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네, 그리고 추가로 팁을 드리면 이런 식초도 이렇게 병째로 들고 다니기가 어렵잖아요. 내가 만약에 뭐 외식을 하거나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라거나 밖에서 음식을 자주 먹는 분들은 식초를 식후에 먹고 싶은데 뭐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걸 이런 병에 소분해서 넣고 다니기도 좀 못한 게 막 식초 냄새가 좀 많이 나고 그래요. 가방에 새거나 그러면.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이런 스틱형, 이 안에 15ml 정도 들어가 있는 이런 스틱형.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들고 다녀요. 가방 안에 다 넣고 넣어놓고 내가 외식한다 그러면 이렇게 톡 떼서 짜서 넣어주시면 돼요. 이 스틱도 똑같이 뭐 병에 든 거랑 스틱이랑 성분 차이나 그런 거 전혀 차이가 없어요. 똑같아요. 먹기 좋도록 소분만 해놓은 거니까 이것도 꿀팁 중 하나입니다. 저도 촬영도 끝났고 하니 한번 쭉 마셔볼게요. 이 애사비의 맛을 아시는 분은 이제 맹물을 잘 못 마시고 애사비만 맹물 대신에 마셔요. 저는 거의 맹물을 마실 일이 없는데, 마지막 팁 드리면 당류 0g인 걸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